안녕하세요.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Good morning. I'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おはようございます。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早上好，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Bonjour, je suis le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Buenos días, soy el doctor Kim, que dirige el canal de cafés multilingües. Bom dia, meu nome é doutor Kim, que dirige um canal de cafés multilingües. Buongiorno, sono il dottor Kim, che gestisce un canale caffè multilingüe. Доброе утро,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в кафе. Guten Morgen, ich bin Doktor Kim, der einen mehrsprachigen Kaffeekanal betreibt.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글로벌 이백 구문 회화를 회화에서 인사, 인사, 인사에서 오늘 챕터 일의 오 강 마지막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에 대해서 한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 오 개 국어로 원어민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May I have your name? May I have your name? May I have your name?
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
请问您贵姓？请问您贵姓？请问您贵姓？ Как вас зовут? Как вас зовут? Как вас зовут?
그럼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장에 대해서 간단한 문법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S는 subject로서 주어, 얻는 이 가가 되겠습니다. 다음 V는 verb로서 동사, 뭐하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O는 object로서 목적어, 을, 을 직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뭐뭐에게 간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C는 complement로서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는 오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순을 한번 살펴보면은 한국어와 일본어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로서 동사가 목적어 다음에 오는 언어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영어와 중국어와 러시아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게 다 맞지는 않습니다. 사실 또 러시아 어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형태가 아주 단어들의 어떤 형태가 대단히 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순이 사실은 좀 자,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여기 나오는 인도 유럽어족인 음, 저 러시아가 인도 유럽어로서 동슬라브어죠. 그러니까 같은 인도 유럽어족은 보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의 어순을 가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음, 직접적인 문장을 한번 보면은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해서 당신의 이름은 이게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이게 동사가 되겠습니다. 입니까가 동사가 되고 사실 또 무엇이 사실은 에스씨가 되겠습니까? 무엇입니까? 근데 사실 이거 제가 지금 영어를 중심으로 해서 뭐 영어는 세계 공용어니까 뭐 영어를 안 배우는 나라가 없죠. 그래서 영어를 중심으로 해서 어순이라든지 문법적인 설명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각각 언어마다 문법적인 특징이 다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한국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주어와 서술어 구조죠. 주어와 서술어 구조이다 보니까 심지어는 형용사가 또 동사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영어 같은 경우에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어, 형용사가 주로 예를 들면 서술적 용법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쓰이지 쓰이고 그 다음 또 제한적 용법 같은 경우는 수식하는 경우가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영어를 가지고 한국어나 한국어처럼 주어와 서술어 구조인 문장을 분석하기 좀 어렵지만은 우선적으로 제가 영어를 중심으로 해서 각 언어별로 공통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또 실수하는 경우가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어, 지적해 주시고 또 지식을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단적인 예로 우리가 아, 그녀는, 그녀는 예쁘다 했을 때 그녀는 예쁘다, 음? 예쁘다 이렇게 했을 때 귀엽다든지 예쁘다 이렇게 했을 때 어, 국어 영어로 하면은 예를 들면 she is, she is pretty가 되겠죠. 그죠? pretty 이렇게 되면은 어, 여기 주어가 되고 is가 동사가 되고 여기 에스씨가 되죠. 주격, 주어를 보통 주격보어. 하지만 국어에서는 그녀는 예쁘다 해서 이렇게 주어 형용사가 동사 역할을 해버립니다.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는 뭐 회화를 하는 데 있어 갖고 조금만 어느 정도 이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만 문법적인 설명을 하겠습니다. 깊은, 깊이 문법적인 설명을 하다 보면은 회화를 하는데 상당히 좀 방해 요소가 있기 때문에 간단 간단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어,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가장 중학교 때부터, 물 지금 물론 지금은 초등학교부터 영어를 배웁니다만은 어, 가서 영어 시간에 배우는 게 What's your name이죠. What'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이죠. 이때 what이 에스씨가 되고 is가 V가 되고 your name이 주어가 되죠. What is your name? 이렇게 되듯이 조금 분석에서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면 May I have your name? 해서 이때 I가 주어가 되겠죠. Have가 동사, your name이 오가 되겠죠. 제가 이때 may는 뭐 허가겠죠. 제가 당신의 이름을 직역하면은 제가 당신의 이름을 가져도 되겠습니까? 말이죠. 즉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일본어를 보면은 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 요때 あなたの니까 당신, 여기는 의죠. 당신의 名前 이름은, 요때 は는 은는이 가죠. 이름은. 그래서 여기 사실은 주어가 되겠습니다. 何ですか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일본어도 사실은 또 주어 술어 구조입니다. 주어 술어 구조다 보니까 사실 일본어에서는 그대로 이게 P 그러니까 predicate 그냥 술어로 봐버립니다. 하지만 또 영어에서 보면은 이게 ですか 해서 이게 동사가 되고 何이 사실은 여기 에스씨가 되겠습니까? です. 물론 です가 되고 か는 의문문을 나타내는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何 무엇이자 이 말이죠. What이 되겠습니다. です가 비동사의 is가 되겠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请问您贵姓 어, 请问은 뭐 보통 excuse me죠. excuse me. 자, 실례합니다. 您贵姓에서 이때 보통 您 여기 사실은 주어죠. 그죠? 주어 당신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또 특이한 구조로서 어, 贵라는 것은 아주 보통 존경이나 또는 겸손을 나타냅니다. 성을 물을 때, 이름을 물을, 성을 물을 때 존경이나 또는 겸손을 나타내는 경우로서 앞에 에, 姓 앞에 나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您贵姓 하면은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보통 할 때는 성 이렇게 되겠, 您贵姓 그럴 때 귀한, 귀한, 귀한 성 이렇게 뭐 해석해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您贵姓. 그래서 보통 贵는 이름을 물을 때姓 앞에 나와서 존경이나 또는 겸손을 나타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러시아 как вас зовут에서 как 이게 how입니다. 어떻게, 그죠? 어떻게. вас, vas가 만약에 오가 되겠습니다. зовут가 부르다 그랬습니다. 동사. 그러면 제가 당신을 어떻게 부를까요? 이렇게 됩니다. 제가 여기에 주어가 없죠. 그래서 당신을 зовут как 어떻게 부를까요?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내용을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다시 한번 이번에는 듣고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May I have your name? May I have your name? May I have your name?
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あなたの名前は何ですか？
请问您贵姓？请问您贵姓？请问您贵姓？Как вас зовут? Как вас зовут? Как вас зовут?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을 하다 하는 도중에 혹시 실수가 있다든지 뭐 잘못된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참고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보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See you soon. では後で。一会儿见。 A tout à l'heure. Nos vemos luego. Até logo. Ci vediamo fra poco. До встречи. Bis später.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